은사님께 여자친구의 강요에 못 이겨 아바 항공지상직 학원에 가서 처음으로 뵀던 은사님의 모습이 기억나네요. 은사님은 처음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.
자넨 여기 왜 왔나?
항공지상직 승무원 돼보려고 왔습니다.
항공지상직 승무원? 좋았어. 테스트를 하나 해보지. 영어 할 줄 아는 거 있으면 한마디만 해봐.
저는 은사님께 이렇게 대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아, 영어 껌이지. 아, you mother father, 아, you what the father. 은사님이 참 화가 많이 나셨었죠, 그때.
지금 장난하나? 지금 나가지고 장난하는 거야? 내가 누군지 알아? 나는 이 아바 항공승무원 학원에서 항공승무원만 십만 명 이상 배출한 일 등 강사란 말이야. 나한테 배우기 싫으면 나가! 나가라고!
근데 저는 은사님의 말씀 한마디로 많은 게 바뀌었답니다. 그건 바로 이거였죠.
지상직 승무원이 되기 전에 먼저 인간이 되라고!
전 지금까지 한량 생활을 하며 낭비했던 인생을 바로잡기로 결심했습니다. 저는 차분하면서도 진지하게 은사님의 품격 있는 가르침을 따라 학문에 정진했습니다. 드디어 종강 시간이었죠. 은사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그동안 참 수고가 많았네. 마지막으로 면접 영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네.
해보시죠.
준비됐나?
시작합시다.
If a baby cries, what would you do?
All right, I got that. So in a situation where baby cries, all right, don't worry about it because I got like thirteen younger brothers. I raised up all my baby brothers. So just, just listen up. You're the baby and I'm a steward. So you're crying. I don't know why you're crying right now, but you gotta stop crying because I got candy. Ooh, ooh. So just put your hands up. I got candy. Put your hands up. I got candy.
아, 이렇게 우린 한참을 붙잡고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은사님, 전 정말 운이 좋은 놈 같습니다. 이천십일 년 고용노동부 훈련기관 평가 에이등급을 받은 아바항공 지상직 학원에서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말이죠. 지상직 취업에 꼭 필요한 예약 발권 자격증 교육, 서비스 면접 매너 교육, 토익 교육, 외국어 인터뷰 교육에 이르기까지 모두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? 정부 지원을 받아서 아주 저렴하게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었고요. 지금도 후배 승무원 지망생들에게 이 학원을 권하고 있어요. 아바항공 지상직 학원에서 은사님께 가르침을 받으라고요. 인천국제공항에서 황장태 올림.